안녕하세요. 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으로 배우는 사주명리학 제백삼십팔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십구 년 이월 십팔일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은 기해년 정묘월 경신일에 해당이 되고, 오늘의 일진은 경신이 됩니다. 자, 오늘의 명식은 자, 경금일간이라고 하는 것이 묘월에 태어났을 때 사주 보는 관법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명식을 보기 전에 경금일간과 묘월에 대한 어떤 서로 상호간의 어, 이해관계를 좀 따져봐야 사주의 배합을 어떻게 맞출 수 있는 것인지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일간에, 일간에 먼저 살펴보면 일간은 경금이라고 하는 일간입니다. 자, 경금이죠. 금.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금, 쇳덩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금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양금이냐 은금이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다른데 이 양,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에 해당이 되는 것이니 양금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양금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쉽게 우리가 경금을 설명할 때는 완철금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완철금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땅 속에서 금방 캐낸 원철, 그죠? 아니면은, 어, 쇳덩이도 무쇠덩어리도 가만 오래 놔두면 어떻게 돼요? 원래는 반짝반짝 빛이 나야 되는데, 어, 그 그냥 놔두면 뭐 바람 불고 물, 물 같은 게 묻게 되면 이제 파랗게 이제 빨갛게, 동 같은 경우는 이제 파-, 파랗게 또 녹이 슬죠. 그래서 녹이 슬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금이 용도가 없게 됩니다. 그죠? 그런, 그러한, 어, 거칠고 좀 투박하고 좀 완악한 그런 금, 쇳덩어리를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불로서 아직 재련을 하지 않은 원철과 같은 그러한 쇳덩이를 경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좀 투박하고 약간 거친 그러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음금이라고 하는 신금은 불로서 재련을 마-, 어, 맞춰서 어떤 뭐 귀금속이라든가 이런 주얼리 같은 걸로 해서 기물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것이, 어, 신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불로 다스리기보다는 물로서 세진하는 것이, 도세주옥하는 것이 목적인 것이고요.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어, 기물을 만들기 전의 단계이기 때문에 불로서 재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로서 재련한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돼요? 포항제철이라든가 광양제철 같으면 어떻게 돼요? 쇠를 완전히 녹여버리죠. 그래서 쇳물을 만들면서 쇠라, 쇠 안에 이제 들어, 들어있는 불순물 같은 것을 완전히 제거를 해서 순철을 만들어내서 강판이라든가 강관 같은 걸 만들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시 뭐 기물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포항제철이나 이 제철소에서 쇳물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 강판을 만드는 그런 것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이제 집에서 칼 같은 거라든가 농기구 호미, 호미라든가 여러 가지 농기구 같은 걸 이제 쓰는 경우가 많죠. 집에서는 뭐 주로 칼을 많이 쓰겠지만 이게 이런 걸 쓰다 보면은 되게 보면 어떻게 돼요? 호미 같은 거 땅, 땅 많이 일구다 보면 호미가 어, 많이 낡거나 호미 날이 무뎌지거나 낫 같은 것도 그렇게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특히 도끼 같은 경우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쓰던 것들이 이제 무뎌지게 되면 다시 한번 불, 불맛을 본다 그러죠. 불, 불로 뜨겁게 달군 다음에 대장간에서 다시 기물을 이렇게 뭐 날카롭게 좀 만들고 하, 하게 되는 그런 것도 경금을 불로서 단련하는 그런 용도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불의 용도라고 하는 것, 어, 경금을 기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해당이 되고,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능히, 능히 불로서 단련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강인하고 굳건한 어떤 그런 마인드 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경금이죠. 그래서 금이라고 하는 것이 의를 주관하잖아요. 의자, 의를 주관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항상 마-, 말하지만 삼국지의 관운장 같은 느낌이 경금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 관운장이 그 어떻게 뭘 일을 잘못해가지고 스스로 자결하려고 하는 것을 어떻게 돼요? 저기 형인 유비가 일을 시키죠. 이거, 이거, 이걸 가서 좀 해와라. 내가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의, 의를 주관하고 딱딱 부러지면서 어, 선, 흑백, 선악이 명확한 그런 사람들이죠. 대개 경금일간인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따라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불로서 단련하고 불로서 재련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것이 되겠고요. 자, 경금을 단련하는 이제 불, 화가 있어야 되는데 화에는 이제, 어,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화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경금을 실질적으로 단련하는 것은 정화가 아니고, 정화가 아니고 이 바로 병, 아, 병화가 아니라 정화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 자, 하늘에 있는 태양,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지화라고, 어, 놓고 보, 보기, 본다고 했고, 어, 정화라고 하는 것은, 것은 인위적인 불, 등축화라고 이렇게 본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뭐 용광로 불이라든가 대장간 불 같은 거는 어떻게 돼요? 거기다가 갈탄이라든가 나무 같은 거를 넣고 뜨거운 불을 만든 다음에 쇠를 거기다 넣, 넣게 되면은 쇠를 불릴 수가 있지만은, 태양은 아무리 태양 자체가 뭐 수천 도 이상 올라가겠죠. 수만 도까지 올라가려나요? 굉장히 태양 자체는 뜨겁지만은 우리가 그 태양 뜨겁다고 해서, 어, 그 무쇠 덩어리를 하늘로 치켜들고 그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어, 이 쇳덩이를 녹여서 단련할 수는 없죠. 그죠? 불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는 정화보다는 병화가 더 뜨거울 거예요. 태양화가 다 당연히 뜨겁겠죠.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경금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은 병화가 아니라 정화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병화로서 병화로서 단련할 수 있다라고 하면 아마 인성의 목은 필요 없을 겁니다. 근데 정화라고 하는 것은 불꽃과 같은 거예요. 불꽃. 잠깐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불꽃. 우리 라이터 있죠. 부싯돌로 켜는 라이터, 부싯돌을 한번 싹 키면 어떻게 해요? 불꽃이 살짝 일어났다가 없어지고요. 전기 스파크 같은 것도 있잖아요. 전기 스파크 딱 튀기면 불꽃이 살짝 일어났다가 불꽃이 없어져요. 그것이 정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정화의 불꽃이거든요. 근데 습, 가스가 없게 되면 어떻게 스파크만 튀고 그 불꽃을 유지할 수가 없죠. 우리 집에서 쓰는 가스레인지도 처음에 가스레인지를 딱 켜게 되면 다다다다닥 하면서 불꽃이 팍팍팍팍팍 튀죠. 그것이 정화거든요. 근데 그 정화의 불꽃은 순간 사, 있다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스가 나와서 그 불꽃을 계속 이렇게 키워줘야지만은 정화가 계속 살 수 있는 겁니다. 어, 성냥도 마찬가지죠. 성냥 안에 그 인성분인가요? 황성분인가요? 그 황을 딱 키면 어떻게 돼요? 불이 확 일어나는데, 일어날 때 나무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바로 꺼지겠죠. 그 나무가 뭐예요? 정화를 계속 그 불꽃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 겨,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정화를 필요로 하는데 정화만 있으면 불꽃밖에 튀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쇳덩어리 있는데 거기다 대고 계속 불꽃만 튀기면 어떻게 돼요? 그을음만 생기죠. 그래서 경금이 정화로서 단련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이 갑목이 정화를 생지해 줘야지만 정화가 오래오래 타면서 뜨거운 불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야지만 그 정화로서 능히 경금을 단련할 수가 있, 다라고 하는 거예요. 쉬운 말로 대장간에서 그 갈탄 넣고 갈탄 넣고 불을 풀무질해서 불을 뭐 천 도 이상, 이천 도 이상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갈탄이 없어요. 불꽃을 못 만들어. 뜨거운 불을 못 만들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새를 불릴 수가 없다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죠? 그 안에 있는 불꽃은 정화인데 갈탄을 놓고 바람을 불어 넣어주잖아요. 풀무질. 그 바람도 목입니다. 그죠? 그래야 정화가 천 도 이상 올라가서 경금을 단련할 수가 있는데 온도가 백, 뭐 이백 도, 삼백 도밖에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경금을 단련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이 정화가 있, 있긴 한데 재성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건 단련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건 단련이 대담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경금이 정화가 있으면 겉모습은 멋있어 보이고 어, 겉, 겉모습은 남자다워 보이고 그런데 재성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용두사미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처음에는 뭔가 할 거, 할 것 같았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은 안 되잖아요. 말은 번지르르 하는데, 그죠? 말은 막 다 할 것 같은데 그 정화 불꽃이 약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일을 하거나 하는 일마다 마무리를 못 짓는 그런 역할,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 어, 정화가 필요하고요. 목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데 목은 갑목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 경금이 어, 필요로 하는 기본적인 경금의 소양인 것이죠. 이것이 경금에 대한 설명이었고, 이제 월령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령을 놓고 보게 되면 묘월이라고 했죠. 자, 이제 묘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자, 묘월은 중춘이라고 했고요. 자, 봄이죠, 봄. 그죠? 따뜻한 봄날이고요. 지금 거의, 어, 꽃이 이제 만 개 정도는 아니더라도 꽃 몽우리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저 주변에 이제 새, 새록새록 이제 새싹 그 꽃들이 이제 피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봄인 것이고요. 자, 어, 같은 봄이라 하더라도 인월과 묘월은 좀 다르죠. 인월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해볼까요? 인월은, 인월은 본기가, 본기가 갑목이죠. 그 다음에, 어, 묘월은 본기가 이건 을목이고요. 이것, 이것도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어, 단련을 받기 위해서는 갑목이 있어야 되는데, 인월 같은 경우에는, 인월 같은 경우는 월령 자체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별도로 갑목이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없지만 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본기가 을목입니다. 그죠? 어, 선생님, 묘 중에는, 묘, 묘에는요, 제가 알기로는요, 묘에는 지장간이요, 갑목도 있고요, 을목도 있는데 왜 을목만 말씀하시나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오 묘유는 본기만 쓴다. 여기는 쓰지 않는다. 그래서 묘중 갑목은 쓰질 않습니다. 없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고요. 유중에 있는 경금, 자중에 있는 임수, 그 다음에, 어, 오중에 있는 병화는 없, 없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묘중에 있는 갑목이 있으니까 갑목을 쓴다, 이렇게 보시지 말라고 제가 누차에 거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묘, 묘에는 갑목은 있는 듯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갑목은 다시 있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갑목은 있어줘야 된다. 근데 갑목이 있기 전에 먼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자, 어, 지워놓고요. 경금과 묘월의 관계를 보게 되면, 자, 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목왕절이잖아요. 그죠? 목왕절. 목왕절인데 경금은 묘에 되면 어떻게 돼요? 이때는 절, 절태지에 해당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간은 시, 신약이죠. 일간은 신약인데 재성은 왕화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재다 신 약한 명이 되는 것이고요. 이거는 뭐 제, 제왕신약으로 이렇게 놓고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갑목 정화가 필요하긴 한데 일간이 약하면 재성을 감당할 수, 할 수 없어서 제왕신약 재다신약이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다시 예를 들어서 정화라든가 뭐 재수 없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병화 같은 것도 다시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간이 뿌리가 없는 중에 재성이 왕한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인데, 정관이 들어오거나 예를 들어서 뭐 편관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재다신약이 바뀌어서 제살태왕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 정, 이건 정관이니까 제살이 아니지 않나요? 이런 경우에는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정관이라도 그 작용은 마치 살과 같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가살위권이라는 말이 있어요. 가살위권. 이건 뭐냐면 일간이 너무 왕해서 칠살이라 하더라도 오히려 나한테 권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경금이 너무 왕한 경우에 원래 정화를 써야 되는 정화가 없고 병화가 딱 하나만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칠살이지만 마치 나한테 정관과 같이 좋게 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경금이 정화를 봐, 봐야 좋겠지만은 병화를 보게, 보게 되면 이건 어, 칠살이기 때문에 문관보다는 무관으로서 이름을 크게 떨칠 수가 있어요. 관우같이, 그죠? 아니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군인 중에서도 무관, 무직으로서 뭐 영관급이라든가 아니면 장성급 같이 그런 일간이 왕한데 저 칠살 있으면 그런 무관으로서 이름을 날리는 사람이 많고요. 꼭 군인이 아니더라도 경찰 계통도 해당이 되겠고요. 권력 집단은 어디가 있어요? 검찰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정원 같은 데도 권력 집단이죠. 그런 데 있어서 무관으로서 어, 이름을 날릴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돼요? 중요한 거는 일간이 뿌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기본 개념이죠. 재다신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토가 있어서 금을 생해주거나 아니면 어, 같은 금이 있어서 어, 금을 어, 방신해주면 좋은데, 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토는 안 되겠죠. 무토 있으면 금을 매금시키지 금을 생하는 거는 안 되겠죠. 무토는 건토이기 때문에 그것도 건, 조토 생금 불능이 되는 불능이 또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토로서 행해준다라고 하면 지지로 진토라든가 지지로, 지지로 진토라든가 아니면 축토 같은 것이 있어, 있어서 어, 물기가 있어야 금을 생길 수가 있겠고요. 천간으로 들어오는 토는 기토가 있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묘월 같은 경우, 인월 같은 경우는 어, 금이, 금이, 경금이 태지, 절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왕토인 무토를 보는 것은 절대적으로 금기시 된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지로 진축, 진축토가 있거나 뭐 기토가 있어서 생주를 해주면 좋겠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지지로 신금, 지지로 유금 같은 것이 있어서 어, 경금을 생해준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정화라든가 갑목을 봐서 경금을 단련해주면 좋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어, 사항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음, 경금이 이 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일간은 약하고 재성은 왕하기 때문에 재다신약, 인 명이 되죠. 그래서 일단은 가장 급선무는 약한 일간 경금을 생조해 주는 것이 가장 급선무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간이 어떤 부신, 생조라든가 방신함을 받은 연후에는 그 다음에 갑목과 정화가 있어서, 그죠? 경금을 단련하게 되면 경, 이 사주가 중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 경금이 묘월에 태어난 명, 명식인데 기본적으로 연간을 먼저 보게 되면 기해년이 되겠죠. 이거는 어, 이렇게 놓고 보면 해묘합목이 되죠. 해묘합목. 그죠? 이렇게 되면 목이 왕해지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건 당연지사 재다 신약함이 되는 어, 명식이 되는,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일간을 뭐 토, 인성인 토로서 생조를 해주든 그 다음에 금으로서 방신해주든 생조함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일지를 놓고 보게 되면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경신일주가 되죠. 어, 이거는 굉장히 경금이 약한 때 태어났지만 어, 신금을 얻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경금이 그래도 뿌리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경금이 나름대로 어, 크기도 약간 클 것이고요. 단단함도 약간 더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 경금이 어떻게 돼요? 이런 경우는 어, 정화를 얻는다 하더라도 정화를 얻는다 하더라도 능히 그 정화를 감당해낼 수 있는 여력이 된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간을 보게 되면 그야말로 또 정화가 어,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주 국세를 갖췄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어요. 갑목은 어디 있냐면 해중 갑목이 있는데, 원래 해중에 있는 갑목을 꺼내서 쓰기는 좀 어려워, 어려워요. 왜냐하면 물속에 있는 물을 꺼, 갑목은 젖어 있기 때문에 좀 쓰기 그런데, 이렇게 해묘미 합목하거나 해묘합목해서 합을 하게 되면은 그 갑목이 거의 마치 그냥 일반적인 갑목과 같은 그런 효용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 지주 속에 암장되어 있더라도 있다 하더라도 합한 목이기 때문에 갑목이 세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금 일간 자체도 어떻게 돼요? 신의 뿌리를 두고 있으니까 이건, 이것도 경금이 어느 정도 세력이 있은 경우에 정화까지 투출했으면 어떻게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경금이 묘월에 태어났을 때 갑목 정화 일간 뿌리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와 같은 삼 주만 놓고 봤을 때는 삼 주만 놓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세력을 어, 갖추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 아, 세력을 갖추었다가 아니라 사주의 국세를 갖췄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단 약간의 어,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 뭐냐면 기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기토가 없어야 이 정화의 기운을 가지고 경금을 다, 단련할 수가 있게 되는데, 기토가 이렇게 첩신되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정화가 정화의 백 퍼센트의 공력이 백 퍼센트의 공력을 가지고 경금을 단련하는 데 써야 되는데, 기토가 있게 되면 어떻게 돼? 백 퍼센트의 공력 중에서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몇 퍼센트의 기운은 약간 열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혀 백 퍼센트, 어, 기토만 생각하고 경금을 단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정화가 있긴 한데 정화의 백 퍼센트 화력이 경금으로 몰려야 되는데 일정 정도 화기가 바깥으로 유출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놓고 보시면, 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오늘의 명식이 이와 같은 명식으로 짜여져 있고요. 기토만 아니었다라고 하면 사주국세는 아주 좋은 사주가 되는 걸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지식을 가지고 오늘의, 어, 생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들어오는 생시는 병자시가 됩니다. 병자시. 자, 이렇게 되면은, 와, 선생님, 어, 정화도 있고요, 병화도 있고, 어, 괜찮겠네요. 정화로서는 경금을 단련하게 되고요. 자, 병화로서는 조후하는 그런 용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으나, 월령이 묘월이라고 놓고 봤을 때는 일단은 겨울의 한기는 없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경금이 해월이라든가 자월이라든가 축월, 엄동설한에 태어났을 때는 그때는 관살혼잡을 오히려 좋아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묘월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도 밖에 나가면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나가서 뭐 조금만 운-, 운동하면 땀 나고요. 그렇죠? 뭐 그렇게 뭐 추-, 추워서 못 살겠다 이 정도는 아니죠. 물론 지금이 비가 온 연후에 지금 잠깐 호센추위 중이, 중이기 때문에 약간 뭐 춥다라고 느낄 수 있는, 춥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엄동설한의 해자축월하고는 상대가 안 되죠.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자수가 있어서 신금하고 이게 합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이거는 신자, 반합, 회국 하겠죠. 그러면 경금이 오리지널 신금의 뿌리를 둬야 되는데 자수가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신금의 기운이 수, 수 쪽으로 이렇게 화하게 되니까 신금의 기운이 많이 좀 약화되겠죠. 전혀 백 퍼센트 경금이 신금의 뿌리를 둘 수 없다는 것은 아닌데, 원래 자수가 없었을 때 경금이 신의 뿌리를 백 퍼센트 뒀다라고 하면 저렇게 자, 신자가 합을 하게 되면 그 백 퍼센트 뿌리를 뒀던 공력이 어떻게 돼요? 칠십, 오십 이렇게 줄어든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뭐 전혀, 전혀는 아, 아니더라도 경금의 뿌리가 좀 약해진다라고 하는, 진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병화가 투출된 것은 조후의 개념이 없는데 병화가 투출한 것은 사족과 같은 개념인데, 오히려 이건 칠살이기 때문에 경금을 어떻게 돼요? 이거는 단련시키는 것이 아니라 파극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오히려 병자신은 썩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런 경우도 뭐 관살혼잡으로 놓고 볼 수도 있겠지만, 관살혼잡으로 놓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그냥 관살혼잡 보다는 그냥 이렇게 병화가 일간 경금을 이렇게 파극하는 것이 뭐 좋지 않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정축시를 놓고 이렇게 보게 되면 정축시를 놓고 보게 되면 병자하고는 좀 달라요. 자, 경금이 신의 뿌리를 둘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화백구짜리인 축에도 또 통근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묘월이기 때문에 묘월의 정화, 뭐 정화가 있기 때문에 정화가 하나 있는 것보다는, 그죠? 이런 경우 두 개 있어도 뭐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병자시보다는 정축시가, 정축시가 어, 시는 더 제가 봤을 땐 더 좋은 시로 보이고요. 경금일간이 원래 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약한데, 자, 신금, 어, 축토의 뿌리를 충분히 둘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지 않나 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기묘시, 경진시, 신사시 한 번에 뭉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 묘가 있다 하더라도, 묘가 있다 하더라도 기토가 생주를 해주게 되는 것이고요. 경진시, 어, 진, 진의 생주를 받게 되는 거고, 경금이 투출했으니까 이것도, 어, 비견의 방시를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신이, 신사시면 사신합 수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경금이 신에도 뿌리를 두고, 어, 경금이 사에는 어떻게 돼요? 장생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경금일간이 이때는 어, 뿌리가 튼튼하다 놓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금 같은 경우는 뭐 도움을 좀 줄 수 있다라고 놓고 보더라도 신금은 뭐 있으나 마나 제가 말씀드렸죠. 양간은 음간에 그렇게 의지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뭐 일단은 정화를 용신으로 쓰는 그러한 국세가 되는, 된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근데 한 가지 안 다음 시, 요 시를 놓고 보게 되면, 요 시가 되게 되면은 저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물론 화, 화, 화가 있어서 정화의 뿌리를 대는 것은 좋은데, 화를 용신으로 쓸 때 임수, 계수가 투출하는 것은 어떻게 돼요? 물론 임수가 정화를 이렇게 합거시키진 않지만은 떨어져 있게 되면 아무래도 정화를 파극하려라고 하는 어떤 위해를 줄 수 있겠고요. 계수도 마찬가지로 정화를 파극하려라고 하는 그런 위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정, 화가 용신인데 수가 투출하는 것은 썩 좋지 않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 볼 수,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가 용신일 때 용신의 기운을 설기시키는 토가 있는 것도 썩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기토가 있는 것이 약간 좀 흠인 것이고요. 생시에서는 어, 이렇게 화, 이 정화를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생시를 얻는다라고 하면 어, 굉장히 좋은 어, 사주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생시 한번 살, 또 살펴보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